저는 계획 세우는 우리가 참 귀여워요. 항상 페일 할 건데 그래도 세워요. 왜냐? 그 자체도 의미가 있거든요. 내가 맨날 페일 한다 그러지만 페일 했기 때문에 다시 계획 세우고, 계획 세웠기 때문에 한 번 더 하게 되고, 그럼 끝이 아닌 거잖아요. 항상 삶에는 양면이 있으니까.
양면성이 있다. 좀 최근에 읽었던 글귀 중에 와닿는 글귀 있으세요?
솔직히 근래 책을 많이 못 읽었어요. 요즘에 진짜 일밖에 안 해가지고. 근래 언급됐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천국까지 닿는 나무는 그 뿌리를 지옥 깊숙이까지 두지 않고서는 자랄 수 없다. 칼 융이 한 얘기인데, 뭐 그걸 지옥이라고 표현하고 싶진 않지만 도파민 중독으로 살았던 시절들을 두려워할 필요 없다? 때로는 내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최악의 나의 모습 덕분에 내가 더 높게 비상할 수 있다? 라는 개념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싶어요. 또 그걸 타인에게 적용하자면은 당장 내 눈앞에 악한 모습만 보인다 하더라도 그 사람한테도 그거만큼이나 그 악한 정도만큼이나 훌륭한 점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네, 가능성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점이 이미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이미 있을 거야 아마. 내가 보기 싫은 거지. 근데 그러다 보면 미운 사람들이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나 스스로도 자책 안 하게 되고. 저는 계획 세우는 우리가 참 귀여워요. 항상 페일 할 건데 그래도 세워요. 왜냐? 그 자체도 의미가 있거든요. 내가 맨날 페일 한다 그러지만 페일 했기 때문에 다시 계획 세우고, 계획 세웠기 때문에 한 번 더 하게 되고, 그럼 끝이 아닌 거잖아요. 항상 삶에는 양면이 있으니까.
양면성이 있다. 좀 공감되고 최근에 제가 되게 와닿게 들었던 팟캐스트 중에 그 제이 셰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뭐 건강과 사랑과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 하는 건데 그 사람도 최근에 논란이 있었어요. 무슨 뭐 부풀렸다. 그 원래 그 monk가 됐다가 현세로 돌아온 약간 그런 사람인데 그 이야기에 대한 오리진이 조금 과장됐다라는 등의 이야기들이 있어서 논란이 있긴 한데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메시지 자체는 좋기 때문에 공유를 하자면 이것도 이제 양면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인도 약간 종교 컨셉 중에 하나가 이 환각 안에 있으면 그게 illusion인지 모른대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안 나고 있으면 그 생각의 위험성에 노출이 돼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계속 긍정적인 감정들이 느껴지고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도 들고 그런 상황들이 오면서 내가 긍정적인 생각만 하면 이거 이면에 숨겨있는 나의 부정적인 본능 등이라든지 그런 거를 계속 끄집어내서 조명을 한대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인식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르다는 거죠. 그 인식이 있으면 그런 상황이 있을 때 그 illusion에 안 빠지고 거기서 나아갈 수가 있고 없는 상태에서 순수한 상태에서 그냥 이걸 받아버리게 되면은 위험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형 얘기한 것처럼 제가 가고 싶어하는 그 천국까지 닿으려는 그 나무가 되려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좋은 방향이 어떤지 천국이라는 건 어떤 건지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할 수 있게 하는 사람이 되려면 저 안에 있는 지옥까지 닿는 뿌리에 대한 것도 끊임없이 생각을 해야겠다, 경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좋게 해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되게 신선하더라고요. 그 illusion 안에 있으면 illusion인지 모른다라는 얘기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말장난일 수도 있고 결국에 똑같은 메시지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코인하는 것 자체에 대한 거에서 또 저희가 또 영감을 느끼고 미술 예술에서 나오듯이 그런 빈 곳에서 저희가 또 작가가 생각하지도 못한 그 의미를 찾듯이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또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일이 의미 없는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렇게 포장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더 닿고 좋은 일을 할 수 있겠다. 어떤 사회학자는 그 사피엔스 책 보고 이런 아무 새로운 내용도 없는 쓸데없는 책은 본 적이 없다라고 해서 1점을 평점한 사람이 있대요. 그러니까 그 역사학자 입장에서, 그 고고학자 사회학자 입장에서는 새로운 정보가 하나도 없는 거죠. 이거 뭐야? 다 사람들이 아는 얘기 다 짜집기 한 거잖아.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스토리텔링 하는 그거 하나가 많은 사람들에게 그 정보들을 뿌려낸 거고 그거만한 가치가 있다.
그 사람은 그냥 지식으로만 본 거고 아마 많은 사람들은 거기에서 지혜를 얻으려고 했을 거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막 무슨 심리학 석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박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도 되냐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너무 신경 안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가치관에 따라 보는 시각이 있잖아요. 그 박스에서 보여주는 이 새로운 관점들이 누군가에겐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것만 있으면 좀 충분한 것 같아서 계속 이어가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